이번에는 부등식입니다. 부등식도 결국 그래프를 이용하는 방법과 단위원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요. 괜찮을까요? 자, 우선 첫 번째 코사인 x가 누구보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보다 크다라고 기본적으로 방정식 형태하고 똑같이 갖다 놓을 거고요. 두 번째, 자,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2파이, 1과 마이너스 1. 자, 0 이상 2파이 미만이다 보니까 들어가고요. 2파이일 땐 안 들어가겠지. 자, 방정식을 열심히 잘 했다면 만나는 점의 좌표들, 즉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라는 애들과 만나는 점의 x좌표들이 얼마인지 금방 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자, 여기에서 우선은 얘가 바로 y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 돼야 될 거고요. 괜찮을까요? 원래 2분의 루트 3이 되는 값, 2분의 루트 3이 되는 값이 얼마였어? 코사인에서 이게 y는 코사인 x의 그래프니까 x는 6분의 파이였단 말이지. 그러면 누굴 기준으로? 파이를 기준으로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때 x좌표는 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 이때 x좌표는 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이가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괜찮을까요? 오케이? 자, 두 번째는 단위원을 한번 갖다 넣을 건데요. 어쨌든 여기에서는 2분의 루트 3이 되는 값이니까 6분의 파이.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갖다 넣을 거야. 그치? 아, 6분의 파이니까 6분의 파이가 아니라, 아, 6분의 파이 맞지? 6분의 파이. 괜찮을까요? 자, 두 번째, 우선은 여기에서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보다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가 더 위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범위는 여기와 여기가 맞을까요? 그럼 얘를 뽕 뚫어버리고 뽕 커다. 그러면 x의 범위는 이 노란색이 x의 범위니까 0 이상 뭐 미만, 6분의 5파이 미만, 또는 x는 6분의 7파이보다는 크고 2파이보다는 작다. 이게 우리가 원하는 해가 되는 거야. 근데 부등식은 선생님이 단위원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자 <clears throat> 우선은 선생님이 원래 아까는 방정식을 문제 풀 때는 굳이 선생님이 단위원까지는 안 했었거든. 이걸 단위원을 해줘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 자, 우선은 이 값이 되는 동경이 6분의 파이, 6분의 파이 이렇게 될 거야. 그쵸? 그럼 두 번째 동경 단위원이니까 이 동경은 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 그쵸? 이거는 부등식하고 어때? 똑같아. 여기도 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이, 이 동경은 그럼 뭐가 돼야 돼? 여기다 써놓을게. 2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 여기는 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 여기는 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얘들아. 그치? 근데 중요한 게 있어. 우리가 원하는 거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보다 어때야 돼? 커야 되거든요, 얘들아. 그쵸? 그럼 어디가 2분의 루트 3이야? 어디가 2분의 루트 3이야? 이 길이가 이 동경의 x좌표가 2분의 루트 3이란 말이야. 그치? 코사인 값은 직각삼각형에서, 즉 동경의 x좌표 보는 거기 때문에 이 길이가 2분의 루트 3이야. 그치? 그럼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은 어디겠어? 얘네들이 만나는 여기 맞겠어? 괜찮을까요? 그러면 이렇게 그려야 돼. 이래야 이때 코사인 x의 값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우리는 어디서부터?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맞아? 0 됐다가 2분의 루트 3 이렇게 되다 보니까 우리가 원하는 동경은 여기서부터 이만큼을 얘기하는 거고요. 또 어디를 얘기하는 거야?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동경을 얘기하는 거거든. 그래서 부등식은 단위원이 헷갈려.
무슨 말 이해가? 이게 이해가 되는 사람들은 훨씬 좋은 거. 그래서 요 빨간색 범위가 뭐 이상, x는 0 이상, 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 미만 이렇게 표현한 거고요. 요 파란색 범위를 우리는 x는 뭐보다는 커야 되는 거고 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이, 6분의 7파이보다는 크고 2파이보다는 작다라고 표현한 것 뿐이야, 선생님이. 괜찮을까요? 자, 다시 헷갈리는 것 같으니까 다시 한 번만 할게. 자, 단위원에서 그래도 이해는 하고 넘어갑시다. 자, 단위원을 다시 한 번만 그려놓을 거고요. 자, 우리가 원하는 건 마이너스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보다 크게 되는 x의 값의 범위거든. 우선 2분의 루트 3이 되는 동경은 아까 이렇게 처음 했던 6분의 파이, 그쵸? 그러면 y축 대칭시킨 요 동경은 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라는 동경이고요. 원점 대칭시킨 요 동경은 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이라는 거야. 자, 어차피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 되는 값이야. 몇 사분면과 몇 사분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 되는 건 2사분면과 3사분면이잖아. 그치? 그럼 선생님이 여기를 쓱 지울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갖다 놓으면 어떤 길이가, 요 길이가 결국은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 되는 거고요. 괜찮을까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보다 크려면 예를 들어서 요 점에 있는 동경은 여기서부터 요만큼의 동경에 대한 거고요. 그러면 요 길이지, 그치? 그럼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보다 어때? 큰 거 맞을까? 여기에 동경이 있더라도 이렇게 동경이면 항상 밑변의 길이를 보는 거란 말이야. 밑변의 길이 요만큼, 그치? 선생님 말 이해 갈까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원하는 지금처럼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보다 크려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얘기하냐면 여기 시초선에서부터 여기 동경까지가, 이 동경까지의 코사인 값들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보다 크겠다라고 될 거고요. 여기 시초선에서부터 시작하는 동경이니까 0 이상부터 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 미만까지 이렇게 될 거고요.
괜찮을까요? 자, 여기서 파란색 동경인데 예를 들어 선생님이 이렇게 따지면 여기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그으면 요 밑변의 길이 이게 코사인 값이잖아. 그치? 그럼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보다 어때? 얘네들이 더 큰 거야. 음수니까 얘들아. 길이가 작을수록 음수에선 더 큰 거잖아 얘들아. 그치? 그럼 동경은 어딜 뜻하는 거냐면 여기서부터 이만큼 오는 걸 뜻한다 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동경을 표현하는 방법이 x는 누구보다는 커야 되는 거고요. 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이라는 여기서부터 여기의 동경보다는 커야 되겠지? 그리고 한 바퀴 돌아서 여기서 이렇게 오는 거 어디까지? 2파이보단 작다. 그래서 얘와 얘가 우리가 얘기하는 부등식의 해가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단위원보다는 사실은 뭐가 더 편안한 거야? <coughs> 함수의 그래프가 훨씬 더 편안하지 않을까? 자, 이번에는 그러면 탄젠트라는 걸 한번 해볼게. 자, 똑같은 0하고 2파이 사이에서 탄젠트 x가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보다 크다라고 하는 범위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 괜찮을까요? 자, 그러면 우선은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고요. <coughs> X축, Y축. X는 2분의 파이라는 점근선, 파이, 2분의 3파이, 2파이. <coughs> 자, 그래프가 이렇게 들어가고, 들어가니까 색칠할 거야. 이렇게 2파이는 안 들어가니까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갖다 놓을 겁니다. 괜찮을까요? 그래서 단위원으로 하면 힘드니까 우선은 y는 <coughs> 루트 마이너스 루트 <coughs> 3분의 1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하고 만나는 점에 x좌표들만 생각을 해봅시다. 이거는 빨리 구할 수 있잖아. 그치? 원래 루트 3분의 1이 되는 값이 얼마였어? 6분의 파이였어 얘들아. 그러니까 이때 x좌표는 뭐가 돼야 돼? 파이에서 6분의 파이 빼주는 거고, 이때 x좌표는 2파이에서 6분의 파이를 빼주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니까 단위원을 하면 특수각들은 금방 구할 수 있겠다라는 거고요. 자, 이제 결국은 이 상수함수보다 어디에 있는 범위? 위에 있는 범위를 알아줘야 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어느 범위야? 여기와 여기 그리고 여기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치? 괜찮을까요? 그러면 <clears throat> 첫 번째 요 범위는 어떻게 얘기해줘? 우리는 보는 건 y좌표로 하지만 해는 x의 범위니까 x는 첫 번째 x는 뭐 이상? 0 이상. 맞아요? 2분의 파이 미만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 괜찮을까요? 두 번째 범위는 x는 <coughs> 자, 그러면 두 번째 범위는 x값의 범위는 뭐가 돼야 돼? 지금 만나는 누구보다는 x는 파이 마이너스 6분의 5파이라고 하는 6분의 5파이보다는 커야 되고요. 어디까지? 점근선까지니까 x는 2분의 3파이까지. 자, 세 번째는 색을 좀 잘못 칠했네. 요 범위가 아니라 어디까지였어? 큰 범위가 여기만 돼야 될 테고 여기를 뿡 뚫어줬어야 되겠네. 그쵸? 그러니까 요 세 번째 범위는 x는 이 경계값 6분의 11파이보다는 크고요. 2파이보다는 작다가 되는 거야. 그럼 해가 그래서 0 이상 2분의 파이 미만, 6분의 5파이 초과 2분의 3파이 미만, 6분의 11분의 파이 초과 2파이 미만, 이렇게 세 개가 해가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단위원이 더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부등식의 그래프는, 부등식은 이런 형태로 그래프를 그려서 해결해 가자라는 얘기입니다.